안녕하십니까, 호랑골프 이창덕 프로입니다. 오늘 레슨 영상은 백스윙을 힘들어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훌라후프를 갖고 왔습니다. 이 훌라후프를 이용해서 백스윙이 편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, 또 한 가지가 다운스윙도 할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 상태에서 훌라후프를 그냥 몸을 이렇게 넣어놓고요. 넣는다고 하고, 자, 왼손은 원래대로 잡으시고 오른손은 우리가 그립 잡듯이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그립 다시 거기 손에 끼고 할 필요도 없이 이 정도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. 한 10cm 이상 넘어가지 않고 잡으시면 되고요. 자, 어드레스는 똑같이 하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몸을 회전하시면서 왼손을 살짝 밀어주고 오른쪽 허벅지 지나가면 오른팔을 구부러지면 자연스럽게 이 각도가 나옵니다. 그럼 이 각도에서 왼손을 오른쪽 허벅지 쪽으로 이렇게 내려주면서 골반 회전하면 자연스럽게 처음에 잡은 이 각도가 나옵니다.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각도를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회전하면서 오른쪽 허벅지 지나가면 오른팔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그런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 오른쪽 허벅지 끌어내리면서 동시에 골반 회전을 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각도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자, 한 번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번에 이런 식으로. 자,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옆에서 보시면, 자, 이 각도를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. 유심히. 자, 몸 회전하시면서 자연스럽게 하고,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골반 회전하면서 이렇게. 그럼 거기서 보시면 이 훌라후프가 처음에 이 모양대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런데 제가 레슨에서 이 훌라후프를 이용해서 레슨해 드리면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하십니다. 자, 모양이 틀려지죠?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렇게 나옵니다. 또 다른 경우는 정확히 백스윙을 하셨는데 또 이거를 오른손 힘으로 이렇게 하신 분들입니다. 그러면 각도가 틀립니다, 여러분. 몸의 회전을 정확하게 하면서 오른팔을 자연스럽게 허벅지 지나가면 자연스럽게 접어주면 하십니다. 풀스윙은 할 필요 없습니다. 하프 스윙까지 한다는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. 그 상태에서 골반 회전하면서 왼손 정확히 끌고 오면 지금처럼 이 각도를 유지해야 됩니다. 다시 한번 자세히 한번 보세요. 네, 지금도 제가 한 번은 틀렸는데 이게 쉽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집에서 여러분들이 훌라후프가 있으시면 요걸로 계속 연습 한번 해보시죠. 그런 다음에 연습장 가서 하시면 어느 순간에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처음에는 잘 안 됩니다. 처음에는 궤도가 안 되고 잘 안 되고 힘들어 하십니다. 근데 하나 더 팁을 드린다면 유리 거울 있으면 처음에 거울을 보고 한번 해주십시오. 그런 다음에 거울을 보지 마시고 땅을 주시하면서 백스윙 다 한 다음에 거울을 한번 보시고, 그런 다음 다운스윙하고 팔로스루까지, 아까 한 부분 팔로스루거든요. 팔로스루까지 하고 거울을 한번 보십시오.
그러면 아, 이게 느낌이 틀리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몸의 회전, 몸통 회전, 다운스윙 할 때 왼쪽 골반 회전, 그리고 왼손 리드하는 방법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집에 가정에 아무거나 뭐 다들 하나씩 갖고 계실 겁니다. 이런 도구 하나만 해도 백스윙이나 다운스윙, 팔로스루까지 또 한 가지 뭐 체중 이동하는 방법까지 한 번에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반복적으로 연습하셔야 됩니다. 이게 생각 외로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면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오늘 레슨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